Music is love, and love is music. Yeah. Sing the song, brother, sing the song. Sing the song, you could never be wrong. Yeah, yeah, yeah.
Ah, I've been waiting for a sign.
Do you hear that?
Ah, now I'm dancing to.
안녕하세요. 저희는 늦은 저녁 발리의 덴파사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발리의 첫 호텔이 있는 꾸따로 이동하면서 발리의 지역별 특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발리의 첫 일정으로 꾸따를 선택한 이유는 공항에서의 접근성이 좋다는 이유가 첫 번째였고요. 이런 이유로 짐바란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bali 면적이 제주도의 약 세 배 크기의 큰 섬이라서 구도 잡기가 쉽지 않은데 이렇게 발리의 핵심 지역을 살펴보면 꾸따를 시작으로 스미냑, 짱구가 있는 편의상 덴파사르 지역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덴파사르 동남쪽 해변에 최근 한 달 살기 성지로 떠오르고 있는 사누르가 있고요. 섬 중북부의 푸릇푸릇한 정글숲에서 힐링하는 우붓이 있습니다. 럭셔리하고 private한 휴양을 원하시는 분들은 남부에 머무르실 수 있고 지도에는 잘렸지만 동쪽 끝에서 배 타고 들어가는 낭만의 섬 길리까지 일반적으로 발리 여행을 할 때 머무르는 지역이고 관광이나 투어를 할 수 있는 지역으로는 인생사진을 찍을 수 있는 렘푸양 사원과 띠르타강가가 있는 동부 투어가 있고요. 우붓에서 북쪽으로 더 올라가서 뜨갈랑랑 계단식 논과 바투르 화산 지프 투어 등을 갈 수 있는 북부 투어, 대자연의 풍경과 만타가오리 투어를 즐길 수 있는 누사페니다 투어, 울루와뜨 사원과 슬루반 비치가 있는 남부 투어를 떠날 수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이번 십이 일간 bali 일정에서 처음 삼 일간 덴파사르와 우붓, 동부 쪽 투어까지 바쁘게 둘러보고 길리에 가서 사 박을 하면서 나머지 사 박을 어느 지역에서 머무를지 선택하기로 일정을 계획했는데요. 꾸따에서부터 시작된 덴파사르 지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꾸따는 스미냑이나 짱구가 개발되기 이전부터 일찍 개발이 된 지역이라서 도로가 깨끗하지 않고 호텔이나 건물들도 노후화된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편의시설도 잘 되어 있어서 짱구나 스미냑에는 없는 길거리 쇼핑센터나 대형 쇼핑몰도 존재하고요. 스미냑과 짱구도 마찬가지이지만 꾸따 해변의 파도가 서핑하기 최적화되어 있어 합리적인 금액에 레슨까지 받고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다는 점은 덴파사르 지역의 최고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지도의 꾸따 해변 쪽은 쓰레기를 쌓아놓은 지역이고 비치워크 쇼핑센터까지는 올라가야 서핑업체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간혹 눈탱이 치는 서핑업체도 있고 소지품을 분실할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덴파사르 지역은 해질녘의 선셋이 멋지기로 유명한데 해변의 비치를 걷다가 레스토랑에서 와인을 마시거나 해변이 보이는 비치클럽의 수영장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갔던 포테이토 헤드인데요. 돌아올 때 그랩이 잘 안 잡힌다는 후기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덴파사르의 단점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가장 힘들었던 부분은 교통정체였습니다. 꾸따부터 짱구까지 한정된 공간에 너무 많은 사람과 차들이 몰려드는 느낌인데 차가 다닐 수 없는 좁은 길이 많고 길 사이사이 가로질러서 갈 수 없는 도로가 많아서 차를 타고 이동하다가는 시간을 기약할 수 없는 상황들이 너무 많았어요. 저희 앞에 가던 차량이 바위 둔턱에 걸리는 장면인데 저렇게 되면 저 뒤로 오는 차들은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고젝 오토바이를 인원수대로 불러서 이동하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습니다. 이러한 교통정체로 스미냑과 짱구는 많이 돌아볼 수 없었지만 저희가 알아본 호텔과 맛집 몇 군데를 알려드리면 첫 번째 일 점 오 박을 묵었던 그린가든 호텔입니다. 꾸따의 호텔들은 몇십 년 넘은 오래된 호텔이 많아서 너무 오래된 리뷰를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약했다 취소하다를 반복하다가 선택한 곳인데 꾸따 해변과는 조금 떨어져 있지만 교통정체에서 벗어난 비교적 한적한, 그러면서도 워터봄 발리나 편의시설은 모두 갖추어진 곳이고 결정적으로 이 호텔을 선택한 이유는 최근 후기에 최근에 호텔 리모델링을 완료해서 엄청 깨끗하다는 후기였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벌레 한 마리 보이지 않는 깔끔한 룸 컨디션이고 이틀 동안 사용한 필터인데 이 정도면 녹물은 안 나온다고 보여집니다. 여기에 조식이 맛있는데 남편은 여기서 먹은 미고랭이 제일 맛있었다고 해요. 그리고 수영장도 넓은데 극성수기 일 박에 오만 원대 너무 혜자스럽지 않나요?
침구류에서 안 좋은 냄새가 나긴 했는데 그 부분만 제외하면 영 점 오 박 정도 공항 가기 전후로 머물기에 최고의 호텔로 추천합니다. 그린가든 호텔을 예약하기 전 예약했다가 취소한 호텔이 있는데 꾸따 해변을 지나가다가 한번 들러봤고 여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방갈로 타입과 리조트 타입 객실이 있는데 방갈로 객실을 볼 수 있다고 해서 가봅니다. 굉장히 넓고 발리스러운 리조트 느낌이고 넓은 수영장 두 개가 있다고 하는군요. 방갈로라고 해서 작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엄청 넓었고요. bali 호텔들은 왜 이렇게 어두운지 모르겠어요. 엄청 깔끔하고 드레스룸에서 몇 명 자도 될 듯 욕실은 엄청 넓습니다. 샤워장과 발코니 위에가 트여 있어서 빨래 건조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자연 친화적인 bali 느낌이면서도 깔끔해 보였습니다. 여기는 십이월 말 기준 일 박에 팔만 원대였는데 가성비 좋은 호텔로 적극 추천합니다. 이번에는 덴파사르 지역의 맛집 몇 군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바야 리조트에서 운영하는 고급 레스토랑 분위기의 맛집인데요. 저녁 여섯 시에 bali 전통 공연을 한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남편은 나시짬뿌르, 저는 커리 정식 주문했는데 플레이팅에 비해 음식의 맛이 반전으로 별로였습니다. 근데 여기서 보여주는 공연과 연주가 적당히 잔잔하게 분위기 있고 이게 발리의 전통 무용이구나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다음은 발리를 대표하는 찐 로컬 맛집으로 갑니다. 꾸따 해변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비를 맞으면서 왔습니다. 저는 미고랭, 남편은 나시짬뿌르 주문했고요. 친절한 직원분이 같이 가서 메뉴 골라보라고. 치킨이 처갓집 양념치킨처럼 맛있었고 나물 종류도 전부 맛있습니다. 남편은 생선 요리 좋아해서 한 마리 먹었는데 꽁치 느낌으로 맛있어요. 나시짬뿌르 맛집으로 적극 추천합니다. 다음은 스미냑으로 가보겠습니다. 폭립과 그릴 꼬치구이로 유명한 맛집인데 한국 분들에게 많이 알려진 맛집이었는지 한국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빈땅 맥주와 조합이 맛이 없을 수가 없고 가성비도 좋아 여행 일정 중 한 번쯤 가볼 만한 맛집 소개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발리에서 보기 드문 야시장 느낌의 음식점들이 모여있는 푸드코트인데 다양한 음식을 가성비 있게 먹을 수 있어서 르기안 지역에 머무를 때 가시면 좋을 맛집이었습니다.
다음 여행지 푸릇함이 묻어나는 우붓으로 이동했습니다. 저희는 이곳에 당일치기 일정이라서 짐 맡길 곳을 찾았는데 비교적 안전하게 맡길 수 있는 곳으로 검증이 되어서 소개해드립니다. 캐리어 두세 개를 서너 시간에 십만 루피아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우붓 투어를 가기 전에 지도를 보면 우붓의 중심에 우붓 왕궁이 있고요. 가까운 거리에 짐 맡긴 이곳 레스토랑 가깝죠. bali 느낌의 수공예품 라탄, 사롱 등등을 살 수 있는 우붓 아트마켓, 왕궁을 지나쳐서 스타벅스와 세트인 사원이 있어서 커피 마시며 사원 구경하는 재미가 있었는데 현재는 사원이 입장료를 받는다고 합니다. 길을 따라 조금 올라가면 우붓의 자연을 느끼며 가볍게 트레킹 할 수 있는 짬뿌한 릿지 워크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지도 아래로 조금 내려가면 몽키 포레스트가 있고요. bali의 중심에 위치한 우붓에서 계단식 논, 바투르 등 북부와 동부 투어까지 우붓에서 주로 할 수 있는 일정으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붓의 숙소를 예약하실 때에는 우붓 왕궁과 접근성을 염두에 두시고 우붓의 핫플 비스마거리 인근도 가성비 호텔이 많다고 하니 호텔 선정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희는 각자 고젝 오토바이를 빌려 투어를 갑니다. 알라스 하룸을 일반적으로 많이 가시는데 저희는 드론을 띄울 수 있는 이곳으로 왔습니다. 입구에서 계단식 논이 보이는데 정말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멋져요. 남편의 강요로 발리스윙과 입장료 계산하고 들어갑니다. 드레스까지 입어야 한다고 그래야 인생사진이 나온대요. 삼십 분 넘게 기다렸다가 드디어 제 차례가 옵니다. 너무 무서워서 재미있는 건 모르겠는데 직원들이 찍어준 사진 보면 정말 멋진 배경에 의상, 인생사진 맞습니다. 발리스윙으로 살짝 지치긴 했지만 주변에 사진 스팟도 많고 대자연을 배경으로 커피도 한잔 마시고 휴식을 취하며 잠시 멍때림. 뜨갈랑랑 논 주변에는 이런 업체들이 꽤 많은데요. 입장료, 발리스윙, 드레스 대여 등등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지갑이 텅텅 비는 경험을 하실 텐데요. 가볍게 발리스윙만 하실 분들에게 이곳을 추천합니다. 이곳 우마체킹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 알람발리 스윙이라는 곳인데 십만 루피아에 발리 스윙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시 우붓으로 돌아와 왕궁을 둘러보고 시장도 잠깐 구경하고 쇼핑을 한 후 우붓의 짧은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지역은 빠당바이에 있는 호텔에 체크인을 하고 내일 배 타고 들어갈 길리로의 여행 준비를 할 텐데요. 길리는 다음 편에서 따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부부가 길리에서 사박 오일을 머물면서 다음 발리 여행지에 대해 생각한 부분은 덴파사르부터 이어진 우붓의 수많은 인파와 교통체증으로 너무 지쳤고 과연 발리에서 휴양은 할 수 있는 건가 의문이 들기도 했습니다. 남편은 그래도 우붓이 생각보다 좋았지만 이번 여행에서는 다른 곳으로 가보기로 했고 그래서 선택한 다음 여행지는 사누르입니다. 발리의 마지막 일정 사누르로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사누르가 한 달 살기 성지로 떠오르고 있다는 것 이외에는 뭘 해야 할지 모르고 그냥 쉬다가 가야겠다는 생각으로 오게 되었는데요. 사누르에 도착해서 느낀 첫 이미지는 가족 단위의 여행객이나 연세 드신 서양인들이 많아 여유롭고 정돈된 도시의 느낌이 들어서 좋았습니다. 저희가 사누르에 머물면서 느낀 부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누르 지역이 아쉬웠던 부분은 첫 번째로 대표할 만한 관광지가 많이 없다는 점입니다. 짱구의 핀스클럽, 꾸따는 서핑, 우붓은 뭐 엄청 많죠. 근데 사누르는 찾아봐도 사누르 해변, 신두야시장 등등 딱히 이렇다 할 만한 곳이 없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 해변이 좀 잔잔하다라는 것인데 저 멀리 방파제 같은 것으로 막혀 있어 파도가 없고 수영하기에도 적합하지 않은 환경이어서 해변으로서의 이점을 많이 살리지 못한 느낌이고, 비치클럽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조용하게 즐기는 분위기인데 이건 사람에 따라 장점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럼 이제 사누르가 좋았던 부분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가장 첫 번째로 오기 전엔 몰랐던 사실인데 사누르는 발리 교통의 핵심 요충지라는 것입니다. 교통정체의 끝판왕 발리에서 이 고속도로를 이용하면 순간이동 수준으로 위치를 이동할 수 있는데 이 도로를 타고 우붓, 꾸따, 누사두아, 저희는 남부투어까지 갔고 도로가 공항까지 바로 이어져서 꾸따나 짐바란보다 공항 접근성 면에서 훨씬 이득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사누르의 장점은 저렴한 물가입니다. 오 성급 호텔이 일 박에 이십만 원대, 사 성급 호텔은 칠, 팔만 원대 정도에 예약할 수 있고 해변을 따라 산책로도 잘 되어 있어 산책을 하면서 휴양을 즐기다가 누사페니다 투어를 가거나 우붓이나 덴파사르 지역으로 살살 다녀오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사누르에 오신다면 호텔을 예약하거나 주로 생활하게 되는 곳은 이 도로를 중심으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마도 신두 야시장에서 사누르 해변까지 가장 활기가 넘치는 지역인데요. 신두 야시장 앞에 도로와 그 옆 이면 도로도 맛집이나 구경거리가 많지만 이런 좁은 도로들은 인도가 잘 정비되어 있지 않으니 이동하실 때 불편할 수도 있다는 것 기억하시고요. 신두 야시장은 아침에는 새벽 시장으로 변신한답니다. 각종 식재료, 생필품, 현지 음식을 저렴하게 살 수 있고 저녁에는 야시장이 열리는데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찐 인도네시아 현지 음식을 저렴한 가격으로 먹을 수 있고 이게 사누르의 물가구나 라고 느끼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신두 야시장에서 조금 내려가면 아이콘 bali가 있는데 평일 저녁이나 주말, 세일 기간에는 이 일대의 교통이 마비될 정도로 교통정체가 심해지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사누르의 해변에서 가장 일출이 아름답다는 카랑 해변이 있고 큰 길가에는 대형마트 아르타 세나다, 그 옆에 저희 부부가 묵었던 일공일 bali 사누르 호텔이 있고 아래로 내려가면 사누르 대표 호텔, 마야, 안다즈, 하얏트 호텔이 차례로 나옵니다. 사누르 해변 입구 쪽에 있는 로터리 주변에는 한식당을 비롯한 오래된 맛집들이 포진해 있고 지도에 잘렸지만 아래에 메르타사리 비치는 일출 맛집 사누르에서 유일하게 선셋을 볼 수 있으며 해양 스포츠도 즐길 수 있다고 하니 호텔 예약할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저희가 머물었던 호텔부터 맛집 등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And also we are here lobby and restaurant for the light
사누르 지역의 위치갑, 가성비갑 호텔이라고 해서 예약했는데 길리에 있다가 와서 그러나 너무나 눈물나게 좋습니다.
네.
빨래 건조대도 있고 룸서비스 음식도 다른 지역에 비해 확실히 저렴한 느낌.
You have remote conditioning and television. Okay. Then this is for the directory hotel, like a room service, spa and facilities. Yeah, we have spa. And then the telephone you dial in number one reception.
침구류의 컨디션도 뽀송뽀송 최고입니다.
We are reception twenty-four hours here. And then number five for the restaurant, you can order take out. The laundry, safety box, and then we do laundry also in our our toilet.
전체적으로 흠잡을 곳이 한 개도 없었고 와이파이도 잘 터집니다.
We have hand dryer. This is hand dryer.
녹물도 안 나오고 다음에 bali 오면 여기서만 있고 싶습니다.
아, 이것도 저거네. 떼바람이네.
야외 수영장은 이만한 규모의 수영장이 건물 반대편에 한 군데 더 있었고 이 미터 깊이의 깊은 곳도 있어서 수영할 맛이 납니다. 저희는 조식을 포함 안 했다가 북적북적 맛있게 먹는 사람들을 보고 마지막 날 한 끼 추가해서 먹어봤는데 즉석요리 코너도 있고 깔끔하고 가성비 좋은 식사였다고 생각됩니다. 매일 먹으면 좀 물릴 것 같고 여행 일정에 따라 한두 번 먹기에 적당해 보입니다. 사누르의 첫 번째 맛집은 호텔 앞 바투짐바 카페입니다. 웨이팅 해야 하는데 바 자리는 입장된다고 해서 바 자리로 갑니다. 분위기도 너무 좋고 고급스럽네요. 다양한 메뉴가 있었지만 나시고랭 맛집이란 후기가 있어서 시켰어요. 남편은 시저 샐러드로 가볍게 먹는답니다.
이건가?
맥주 빼놓을 수 없죠. 나시고랭 바투짐바 구성이 알찹니다. 김이 모락모락 맥주가 마구 들어갑니다. 시저 샐러드도 평범해 보이지만 엄청 맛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조식 맛집으로 갑니다. 사누르는 해변 산책로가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아침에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도착했습니다. 분위기 너무 좋죠? 매우 아늑하고 조용한 전형적인 사누르 해변 카페입니다. 넘나 맛있게 생긴 음식들이 다 먹고 싶었어요. 슈니첼 샌드위치와 베니슬라이드 나왔습니다. 베니슬라이드에 들어있는 훈제연어 존맛탱이었습니다. 또 다른 조식 맛집으로 가볼게요. 저희 부부는 아침을 잘 챙겨 먹는답니다. 사누르 돌아다니다 보면 한 번쯤 봤을 카페인데 맛있어 보였어요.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한적하고 여유로운 이 분위기. 이래서 사람들이 사누르 사누르 하나 봅니다. 저는 오늘도 에그 베네딕트입니다. 어제 먹은 에그 베네딕트가 넘사로 맛있었지만 여기 음식들도 정말 맛있었어요. 남편이 아침 다섯 시 반에 일출 본다고 나가서 찍어온 건데요. 여기저기 많이 돌아다녔더라고요. 마야 호텔 레스토랑은 조식 준비로 일찍 열었습니다. 안다즈 호텔 앞 부지런한 사람들.
하얏트 호텔을 지나서 피어 에잇이라고 하는 카페도 멋진데 비가 오기 시작해요. 비를 피하려고 갑자기 들어간 카페인데 좋았다고 합니다. 아침 일찍 열기 때문에 일출을 보면서 커피 마시기도 좋고 오후 네 시부터는 이 층 자리를 오픈하는데 작은 수영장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라이브 공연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누르의 커피 맛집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사누르에 머물면서 남부 투어를 다녀왔습니다. 어김없이 비가 내리기 시작하지만 발리의 마지막 여행지 남부 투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어 업체를 찾다가 지쳐서 그랩 탔어요. 어떻게든 되겠죠. 교통정체 때문에 이쪽으로 빙 돌아서 간다고 합니다. 발리의 북부와는 또 다른 느낌이 나는데 비도 그쳤고 조금 재미있을 것 같은 기대감이 밀려와요. 드디어 울루와뚜 사원에 도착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영업하고 입장료는 성인 오만 루피아입니다. 입장할 때 무료로 보라색 보자기를 빌려주는데 은근 느낌 있어요. 원숭이 친구들이 반겨줍니다. 사원 쪽으로 들어와서 왼쪽으로 가면 절벽 사원으로 가는 길이고 절벽 사원에서 해질녘에 깨짝 댄스 공연을 한다고 하죠. 저희는 오른쪽 길로 올라갔습니다. 쭉쭉 올라가면 이런 절경이 나옵니다.
어?
다른 팀 가이드분이 조심하라고 소리쳐 주셨어요. 요 녀석이 몰래 뒤에서 남편 핸드폰 낚아채려고 했어요. 핸드폰, 모자, 선글라스 조심해야 합니다. 바닷가 절벽에 있는 사원 구경하고 작은 공원 한 바퀴 산책하는 느낌으로 둘러보면 한 시간 안에 둘러보고 내려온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는 각자 고젝 오토바이를 불러서 싱글핀 비치클럽으로 이동할 건데요. 잘 안 잡힐까봐 걱정했는데 바로 잡혔습니다.
Hey, mm,
싱글핀에 도착했는데 해변 쪽 자리는 만석이네요. 주변을 보면 이런 좋은 view의 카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Yeah. A rush of something got me seeing stars.
여긴 손님이 한 명도 없어요. 어찌 된 일일까요?
I fall apart, this crush is gonna crush my heart.
그래서 우리가 pick한 곳은 여기입니다.
So lush, I'm loving lying in your arms.
View는 어떨까요?
I fall apart, this crush is gonna crush my heart.
너무 멋지지 않나요?
Baby, I should know better, should keep it all together, but I won't. Hanging on to every letter, you're telling me forever. I lose it, yeah, I lose my mind, falling for it every time. Drowning the death in the blue in your eyes. It's like a rush of something got me seeing stars. I fall apart, this crush is gonna crush my heart. So lush, I'm loving lying in your arms. I fall apart, this crush is gonna crush my heart. My heart, my heart. Mm-hmm. It's crushing, it's crushing. Baby, can't you see it's
저희는 남부 투어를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crushing me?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아쉬움도 많았던 발리 여행이었지만 여러분들이 발리 여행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기 바라며 길리섬 여행하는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Crushing, it's crushing, crush. Drifting out of focus, taking off my clothes. It's twenty-four seven minutes in heaven.
지금까지 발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It's gonna end, but baby, tonight it's like a rush of something got me seeing stars. I fall apart, this crush is gonna crush my heart. So lush, I'm loving lying in your arms. I fall apart, this crush is gonna crush my heart. My heart.